2023년 6월 8일 목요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단비처럼 내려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시들어 있는 우리의 심령의 마음에 촉촉히 내려서 말씀의 단비, 은혜의 단비, 성령의 단비로 충만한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눌 말씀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 함께 묵상하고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출애굽기 20장에는 10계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21장부터는 10계명 이외에 또 아주 다양한 계명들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법률, 율법, 다양한 행동 강령 등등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출애굽기 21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또 다리는 다리로, 생명은 생명으로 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눈을 이제 멍들게 하면 너도 눈을 멍들게 하고, 이를 부러뜨리면 이를 부러뜨리고, 팔을 부러뜨리면 팔을 부러뜨려라. 이런 얘기거든요. 이게 그 유명한 함무라비 법전하고 비슷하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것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이런 것을 동해보복법이라고 하는데, 해당되는 것, 해를 당한 것과 동일하게 보복하라는 이런 내용인데, 그런 거 보면 좀 무섭죠. 이게 실수로 잘못해서 딱 잘못 때렸는데 똑같이 이렇게 얻어맞아야 되고, 이렇게 해서 보복을 해야 되도록 부추기는 것처럼 여기지만, 사실은 이것은요, 사회를 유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안전장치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마음은 굉장히 완악해요. 그래서 누가 여러분의 이를 부러뜨렸어요. 그러면 여러분 무슨 생각이 드냐면, 너 내 이를 하나를 부러뜨렸으니 너도 하나만 부러뜨려가 아니라, 나는 하나를 부러뜨렸지만 너는 두 개는 부러뜨려야 돼. 10개 이를 뽑아야 돼. 심지어 너를 죽이고 싶어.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끔찍해지죠. 서로 죽고 죽이고 힘센 사람이 모든 이제 보복을 다 해버리게 되니까, 십계명 출애굽기 21장에 나오는 것, 눈은 눈, 또 이는 이, 이 법은요, 딱 그 정도만 해라. 그보다 더 보복하고 싶지만 딱 그 정도만 해야 돼. 안 그러면 사회가 너무너무 문란해지는 거야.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제 고대의 법이죠. 함무라비라는 아주 고대의 사람이 정해줬던 법이기도 하고, 십계명 이후에 나오는 이제 구약 성경의 법이기도 한데, 그런 걸 보면은 이게 막 보복해라 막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사회를 좀 어느 정도 질서를 유지시키고자 하는 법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날에 보면 그때만도 못한 것 같아요. 그때만도 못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힘 세고 힘 있고 권력이 있으면 어떻게든 법망을 빠져나가요. 그래서 그 정도로 예를 들어 뭘 훔쳤다, 누굴 상해를 했다, 누굴 죽였다 그러면 그 정도만도 받지 않고 그 정도의 대가도 치르지 않고 어떻게든 교묘하게 빠져나가서 그 사람의 어떤 대가도 치르지 않으면서 이제 떵떵거리면서 사는 걸 보면서 우리는 참 사회 정의에 대해서 고민하고 아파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구약 성경이 얘기하는 출애굽에서 얘기하는 그 정도만이어도 좋겠다. 함무라비 법전에서 말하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정도만 돼도 좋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데, 예수님은 여기에서 또 한 걸음을 더 나아가시게 됩니다. 예수님은 무슨 말씀하시냐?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대라. 그러니까 출애굽기적인 율법적인 사고에 의하면 오른뺨을 때리면 동일한 강도로 너도 오른뺨 때려라. 이렇게 해야 맞는데 예수님 그렇지 않은 거예요. 오른뺨 맞으면 왼뺨을 돌려 대라 이러는 거예요. 속옷을 뺏어가면 이 겉옷도 갖고 가 하고 겉옷도 줘라. 오리를 너 같이 걸어와. 어? 오리를 걷는 동안 짐 좀 들어. 이렇게 힘들게 하면 십리까지 가줄게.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렵기도 하고 이런 말씀을 보면 참 지키기 어려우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세상 나라의 원리가 어떤 사회 질서가 겨우겨우 이어지는 정도로 했다면 예수님은 그 정도가 아니야. 세상에 감동을 주고 세상에 사랑을 주시려고 하여서 세상이 보복으로 가득 차고 원수 갚는 것으로 가득 차고 분노로 가득 찬 세상이 아니라 뜨거운 사랑으로 가득한, 예수님의 그 마음, 그 뜨거운 십자가의 사랑으로 가득한 세상이 되게 만들어라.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럼 만약에 구약의 율법이 묘사하는 대로 그대로 복수해라 라는 것이 허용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통쾌하겠죠. 내가 뺨 맞은 만큼 나도 뺨 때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원수를 갚으면, 보복을 하게 되면 그 원수의 또 주변에 있는 사람이 있겠죠. 뭐 자식이라든지, 아니 원수가 다시 힘을 길러서 또 보복을 해요. 그러면 또 가만히 있지 못하죠. 또 보복하죠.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악순환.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무서운 나라가, 아주 사회가 되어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렇게 하심으로써 어때요? 반드시 진정성은 통하게 된다. 내가 뺨을 맞았는데 뺨을 돌려대고, 내가 손해를 봤는데 거기에 대해서 손해본 것에 대해서 더 한 걸음 더 나아가 주게 된다면, 이게 진심이 있다면 진심은 반드시 통하게 마련이다. 시대가 어렵고 힘들지만 어려운 손해를 감수하면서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이런 기사가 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야, 그래도 세상은 살만한 세상이다 라고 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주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는 거죠. 그렇게 살 수 있어야 된다. 그 극명한 예로 다윗을 들 수 있어요. 다윗은 사울이 원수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그 원수를 갚을 기회가 있죠. 그것도 두 번이나 있는데 어떻게 합니까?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결국 어떻게 돼요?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굉장히 미안한 마음을 갖고 결국 하나님은 사울은 완전히 없애버리시고 다윗은 지금도 우리가 흠모하는 그런 위대한 성경의 사람이며 또 인류의 정말 귀한 스승으로 남아있게 만듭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는 그 뜻 가운데 온전히 서 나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생각하고 기도해 볼 말씀은 어떤 걸까요? 세상은 원수 갚는 것, 보복하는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본능인지도 몰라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시죠. 오른뺨을 맞거든 왼뺨을 돌려대라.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방식대로 어렵지만 살아가도록 하나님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용기를 주십시오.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원수를 갚고자 하는 마음, 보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오른쪽 뺨을 맞으면 나는 오른쪽 왼쪽 뺨을 다 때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야 속이 후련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나의 마음을 버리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나의 교만하고 나의 분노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채워져서 예수님이 원하시고 예수님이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그 귀한 예수님의 방식, 사랑의 방식을 담고 또 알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오른쪽 뺨을 맞을 때, 옷을 뺏길 때, 억지로 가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